아이고.
좀 뺏길까?
네.
불편하지. 불편할 것 같아.
아우, 아깝다. 샷, good shot.
어, 안 들어갔죠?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파울, 파울 맞는데? 파울 맞는데? 아, 이거 안 불어줬구나.
이거는 분다고?
아이고, 아깝다.
아, 패스 너무 늦게 줬어. 아, 너무 늦게 줬어. 이거 인규 탓이 아니야, 이거.
아, 까봐. 아우, good shot. Good shot.
깔끔하게.
그렇지.
Shot.
왜 안 들어와? 우리가 빨리 들어가는 건가?
인규보다 너가 형이지.
네. 아, 동원이, 동원이 형 한참 어리더라. 몰랐네.
그치?
아, 형이, 형인 줄 알고 있었어.
나, 나도 처음에 동갑인 줄 알았어.
어, 나이스 패스.
이 자식이 내가 형이라 할 때 가만히 있더니.
근데 이거 도원이 보면은, 이거 도원이가 보면은
에? 동원이 그건 뭐.
<laughs> 기분 나빠할 수 있어. <laughs>
아,
그리고 인규가 제일 막내인가 여기서?
아니, 동원이랑 동갑인 것 같은데?
아, 도원이랑 인규랑?
동원이가 구십팔, 인규도 구십팔,
어, 인규 구팔이었어? 구칠 아니었나?
구십칠인가 그래? 구십칠일 수도 있어.
하긴 자, 자기보다 어린 사람들은 나이 기억 못하잖아.
동원이, 네.
<laughs> 한두 살이면 몰라도 한참 어린 사람들은 나이 기억 못하거든.
구십칠이 아니라 구십팔이었는데. 동원이 빠른 구십팔이던데.
민수, 민수 형 지금 데이트한다. 민수 형. 저 꼰대, 꼰대, 꼰대. 민수 형 꼰대.
누구는 알려줘야죠.
<laughs> 민수 형 꼰대. 저렇게 하면 부담스러울 텐데. 민수.
그죠?
샷.
오, 파울 맞다, 파울 맞다. 파울 맞아. 파울 맞아, 파울 맞아.
나도 돌파를 해야 되나?
해보실래요, 지금부터? 여기가 이쪽, 여기가 이쪽이니까 이렇게 혼자서 해보세요. 리셋 누르고 이거 한 다음에 이 점.
어, 그죠.
혼자서 한번 해보세요. 이거 다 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이거. 누구는 할 줄 알고 누구는 못하면은, 어, 맨날 하는 사람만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나 이거 맨날 했어, 진짜 이거.
나 심판 좀 배우고 싶은데.
나 옛날에 다른 동호회에 있었을 때 맨날 이것만 봐가지고 막내니까.
어, 어, 어떻게.
십사 초. 아, 그냥. 어.
몰랐어, 몰랐어.
아니, 못 넣었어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그러면 이제 이 점.
이 점 넣고, 그 다음에 리셋하고, 이거, 아, 그치.
리셋하고,
좀 늦게 했으니까 좀 더, 네, 다운. 이거 일 초, 다운, 일 초, up.
여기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십사 초 해야 되죠, 이제.
십사 점, 십사 점.
네, 그리고 시작.
하고,
하고, 이거 누른 다음에 리셋하고, 다시. 그리고 이거 누르고. 일 분 아래니까.
일부, 일부
네. 방금 점수 올렸죠? 네.
올렸어요.
음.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리셋.
리셋하고 바로.
근데 이제
어, 넘어갔으니까 그럼 바로, 네. 십사 초.
삼십 초!
어, 일 분 아래는 좀 바빠요. 네, 일 분 아래는 좀 바빠서 일 분 위에는 혼자서 하실 수 있겠는데 일 분 안에 좀 바쁘게 움직여야 돼서, 네, 이건 제가 할게요, 그냥. 이 점이야?
삼, 삼 점. 와,
여기서 한번 해보실래요? 여기서 한번 만져보세요, 일단.
빡세네.
한번 혼자서 한번 해보세요. 사십사 막 외워놨으니까.